7월 4일 토요일 새벽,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들으시고 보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너희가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를 위하여 순종하되 혹은 위에 있는 왕이나 혹은 그가 악행하는 자를 징벌하고 선행하는 자를 포상하기 위하여 보낸 총독에게 하라. 곧 선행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막으시는 것이라. 너희는 자유가 있으나 그 자유로 악을 가리는 데 쓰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종과 같이 하라. 뭇사람을 공경하며 형제를 사랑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왕을 존대하라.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2000년 전 베드로전서라는 말씀을 받는 이들은 지금의 터키 지역에 사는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이방신을 섬기다가 복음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된 자들입니다. 그들의 이전 삶은 음란과 정욕과 방탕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자 그들은 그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고난 가운데 처하고 말았습니다.
베드로전서 안에는 고난이라는 단어가 총 16번 등장하는데요. 이것은 성경 안에 다른 어떤 책들보다 가장 많이 사용된 경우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으로 인한 고난에 처해 있었던 것입니다. 비방과 모욕과 부당한 대우를 받았습니다. 경제적 위협뿐 아니라 신체적인 가해도 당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이들이 당하고 있는 고난을 4장 1절 말씀에서 마치 불에 대는 듯한 극심한 고통이라고 설명할 정도로 그들은 몹시 어려운 상황에 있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고난 가운데 서 있는 성도들에게 사도는 그럼에도 그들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세상 속에서 승리해야 하는지를 다루기 시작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세 가지를 언급하는데요. 첫째, 행실을 선하게 가지라. 둘째, 법 질서를 존중하라. 셋째, 고난을 겪더라도 끝까지 선하게 대응하라. 이 세 가지입니다. 먼저 베드로 사도는 이방인들과 함께 살면서 행실을 선하게 가지라 합니다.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 살지만 그들과는 분명히 다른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예수 믿기 이전처럼 살지 말라는 것이지요. 음란과 정욕과 방탕에 빠져있던 이전으로 돌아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구별된 삶을 살면 결국 어떻게 된다고 합니까? 12절 하반절에서 보듯이 사람들이 여러분의 바른 행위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이라고 합니다. 믿음이 없던 사람들이 성도들의 구별된 삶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성도가 세상적으로 대단한 업적을 이룰 때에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온갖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사는 저들과 달리 육체의 욕망을 제어하는 삶을 살 때 바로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인 삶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베드로 사도는 법 질서를 존중하라고 합니다. 성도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속하지 않은 자유인이라고 하면서 땅의 질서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정당한 법 질서를 지키는 성숙한 시민의 면모를 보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15절 말씀에 보니까 세상에 어리석고 무지한 자들, 곧 교회를 향해 비난을 쏟아내던 자들이 비난을 멈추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구원의 감격이 넘치는 나머지 종종 극단으로 치닫곤 했습니다. 이미 천국 백성인 내가 왜 세상 권세에 순복해야 하느냐는 식의 태도를 보이곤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성도들의 그런 반응은 오히려 교회를 향한 더 큰 박해로 이어졌습니다. 오히려 세상에 교회에 대한 부정적 인식만 키우고 말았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대책 없는 사람들이라는 인상만 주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예수님 믿고 하나님 나라 백성 되었기 때문에 세상에서 얼마든지 자유하지만 그래도 정당한 법 질서를 무시하지 말라고 합니다. 물론 무조건 복종하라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14절의 말씀에서 보듯이 권세자들이 하나님 안에서 바른 통치를 행할 때는 순종하라고 합니다. 그것이 교회가 세상의 마음을 얻는 방법이고 저들과 더불어 살아가는 올바른 태도라는 것입니다. 셋째, 고난을 겪더라도 끝까지 선하게 대응하라고 합니다. 앞서 보았듯이 교회는 핍박에 놓여 있었습니다. 단지 예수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고난받았습니다. 법을 위반한 일도 없는데 고난당한 것입니다. 당연히 억울합니다. 맞은 대로 갚아주고 싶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사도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합니다. 참으라고 합니다. 20절 말씀에서 보듯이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모범으로 예수님을 제시합니다. 예수님은 죄도 없으시고 거짓도 없으신데 고난당하셨습니다. 하지만 맞대응하면서 저들을 위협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공의에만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승리하셨습니다. 이처럼 여러분도 그렇게 해야 한다고 절대 폭력에 대해 폭력으로 대응하지 말라고 합니다. 물론 이것은 불의한 현실에 침묵하고 무작정 순응하라는 말씀이 아닌 것이지요. 부당한 대우받고 억울하게 고난당해도 같은 방법으로 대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도님 여러분, 베드로 사도는 고난에 처한 성도들에게 권면합니다. 세상에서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핍박받는 교회를 향해 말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절대 이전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고. 이전으로 돌아가 육체의 정욕에 따라 사는 그런 삶 살면 안 된다고 합니다. 박해하는 자들에게 같은 방법으로 대응하지 말라고 합니다. 예수님처럼 선으로 대하고 참으라고 합니다.
이미 천국 백성이지만 그렇다고 정당한 법 질서까지 무시하지 말고 성숙한 시민의 면모 보이라고 합니다. 세상과 다르게 선한 행실로 성숙한 시민으로 항상 선하게 대응하며 살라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법이고 그것이 결국 예수님처럼 마지막에는 승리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성도님 여러분, 성도들이 예수님처럼 섬김과 희생의 선한 행실로 살아갈 때, 교회마다 정당한 법 질서를 지킬 때 세상의 교회에 대한 시선은 바뀌게 될 것입니다. 제 아무리 부당하고 불의한 방법으로 세상의 교회를 공격해도 그대로 대응하지 않고 주님처럼 참고 견디며 하나님의 공의에만 맡길 때 교회는 반드시 하나님이 주시는 승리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리고 광주새순교회가 바로 이런 선행과 주님을 따르는 모범으로 세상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올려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의 삶이 아무리 힘들어도 세상 속에서 선을 행하며 살게 하옵소서. 욕망에 따라 살아가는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지 않게 하옵소서. 코로나로 모두가 힘든 이때 교회와 성도들이 정당한 법 질서를 잘 따르는 모범을 보이게 하옵소서. 예수님처럼 항상 선으로 대응하며 결국 하나님께서 주시는 승리를 맛보게 하옵소서. 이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광주를 비롯한 지역 감염의 확산을 막아 주옵소서. 확진자들과 이로 인해 어려움에 처한 많은 분들에게 조속한 회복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온 열방의 교회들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구하며 전심으로 기도하고 돌이키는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세 번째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새순의 모든 성도님들이 청빙을 통해 역사하실 주님의 인도하심을 기대하고 소망하게 하옵소서. 한 성령 안에서 오직 기도하며 담임 목사 청빙을 준비하게 하옵소서. 삶에 지쳐 힘들어하는 한 영혼 한 영혼을 기도와 사랑으로 품어줄 수 있는 은혜로운 목사님을 보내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선교사님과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유국의 연미족 정부흥 선교사님, 열악한 환경에 위축되지 않고 열방의 복의 통로로 굳건하게 서 있게 하옵소서. 온 가족의 건강과 현지 영혼들을 위한 기도가 선하게 응답되게 하옵소서. 또한 김인혜 집사님, 김광순 집사님, 김영자 권사님, 김기석 집사님, 김찬준 집사님, 정승금 권사님 이외에도 중한 질병으로 치료받고 계시는 성도님들을 위해서 합심해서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도록 하겠습니다.